배수로 쪽에 숨어 있더라고요. 배수로. 요 앞에 있어요. 이제 다 왔습니다. 요 앞에 배수로 있거든. 어디더라? 지나왔나? 어디더라? 요 앞에 있던가? 헷갈리네요. 갑자기. 아닌가? 제가 뭐 홀렸나? 이서 봐라. 이거 맞는데. <clears throat> 지나왔나? 이쪽이던가? 아, 요거네, 요거네, 요거네. 아, 이거 봐봐요. 저기 잘 안 비는데. 저기다, 저기다. 저 군형. 야, 봐봐요. 이게 그냥 지나치면 안 비. 야옹이 있는가 일단. 일단 밥 좀 까놓고요. 예, 맞습니다. 이게 지금 영하 날씨라. 야옹, 야옹. 야옹이가 잘 수도 있기 때문에. 잠시만요. 이거 식빵에 계란 입혀가지고 왔거든요. 일단 야옹이가 있는지 그거 후라시로 켜볼게요. 저 봐라, 구멍이 하도 쪼매가 안 비. 있는지도 그냥 지나치면은 몰라요, 저 군형은. 야옹아 있니? 저 야옹이 아니야? 야옹인가? 야옹이 아닌가요? 아닌가? 뱀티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뱀티 나오면 제 뒤져. 예. 제 죽거든요. 저 군형 맞거든요. 저 군형. 야옹아. 그 자들이 저 배수로 쪽으로 숨어가지고 하도 영하 날씨니까 추워가지고 저 안에 숨어 있더라고요. 저기 저기 저기. 예, 저 근처에 밥 놔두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맞죠? 군형이 작죠? 저게 근데 저게 풀 같은 것도 추우니까 자들이 풀 보이죠? 풀 낙엽 같은 거. 자들이 추우니까 낙엽. 이거 왜 이래 부스럭거리노? 뭐 있나?
뭐 있나? 일단 저 근처에 여러분 놔두고 방종하겠습니다. 예, 제가 밥 주려고 잠시 나온 거라. 괜찮죠, 여러분들? 빵 양 괜찮죠? 아, 인자 소리 안 나네. 예, 그래도 혹시나 뭐 조심은 해야 되니까 뭐 티 나오면 안 되잖아요. 자들 저쪽에 구멍이 생각보다 안 큰데 저걸 밥을 어디 놔둬야 되노? 아휴, 요쪽 구석에 놔두면 알아서 먹지 싶다. 요래 놔두면 안 되겠습니까? 요래 맞죠? 요래 놔두면 비도 안 맞을 거고. 예. 요래 놔두면 먹지 않을까요? 야들이 이래 배수로 쪽 있잖아요. 요쪽. 지금은 어디 갔나? 모르겠어요. 이게 야들이 이게 배수로가 기니까 요쪽 편에 있을 수도 있지. 요쪽으로 해가 이 배수로가 이게 구멍이 긴 것 같거든요. 그게 한 이까지 들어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, 고양이가. 그래가 일단 저 놔뒀습니다. 뭔가 이게 야옹이 소리인지 뭔지 부스럭부스럭 거리긴 해요. 소리가 부스럭부스럭 주위에서 부스럭부스럭 거리긴 해요. 저래 놔두면은 뭐 사람이 가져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.